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석을 함께할 파주다육 도매센터입니다. 자, 연일 날씨가 초여름 날씨로 기온이 쑥쑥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농장 주변에 모내기가 전년도보다 한 일주일 정도 먼저, 모내기가 다 끝났습니다. 저쪽 영상 보시다가 중간에 한번 모내기 끝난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모내기가 또 이렇게 일찍 끝나다 보니까는 이제 봄이 다 가고 벌써 여름이 오는 듯 느껴지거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 요즘 이제 주변에서 자, 다육이 이제 투자를 많이 하셨다가 한 3년, 4년 되신 분들 그래도 좀 괜찮다고 하신 분도 있고, 6개월 정도 하셨는데 조금 문제가 되신 분들도 있고, 자, 여러 말씀들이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자, 우리 구독자님들 충분히 생각하시고 천천히 천천히 결정해서 하시라고 말씀드렸듯이, 자, 아직도 늦지는 않았습니다. 늦지는 않았고요. 너무 유행에 따라 가시지 말고 소신을 갖고 투자를 하시고, 투자하신 거에 대해서는 너무 단기간 내에 결과를 보시려고 하지 말고 최소한 2년, 3년 정도 길게 보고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자, 우리 구독자님들 그 다육의 정석 제 채널을 구독하시거나 계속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귀담아 들으셨으면은 아마 크게 실수는 안 하셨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마찬가지고요. 좀 더 천천히 생각하고 하시고, 혹시 의문 나는 사항이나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은 언제든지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방문해도 좋습니다. 앞으로 또 기온이 올라가고 더워지면은 이제 크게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활동을 못 하시니까 천천히 시간 내서 방문하셔서 차 한잔 마시면서 대화도 나누시고 좋은 정보 공유하시면은 아주 괜찮으니까, 자, 꼭 혹시 궁금한 사항이나 생각하고 계신 사항이 잘 안 되시거나 또 잘 되시거나 상관없습니다. 오셔서 허심탄회하게 같이 대화를 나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판매 영상 전에 잠깐, 자, 레노필럼 구타퉁금, 자, 한번 이렇게 쭉 영상 한번 보시죠. 이제 이게 꽃대들이 올라오면은 꽃대를 다 잘라 주어서 꽃대 부분에서 자구가 나오는 그런 그 레노필럼 구타퉁금. 예, 제가 이름이 좀 어렵다 그랬죠. 그러니까 레노필럼으로 기억을 하시고요. 구타퉁금은 나중에, 예, 전체 이름이기 때문에 레노필럼 구타퉁금이라고 그러는 거고요. 레노필럼으로 기억해 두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 자, 꽃대 자리에서 지금 이렇게 생성돼서, 자, 자구들이 자라나고 있는 겁니다. 자, 꽃대 부분에서 꽃대를 잘라주면은 그 사이에서 보면은 이렇게, 예, 자구가 이렇게 자라나는 겁니다. 사이에서. 자, 레노필럼 구타퉁금. 이제 번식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지만은 제가 이렇게 계속 늘리고 있는데, 상당히 어렵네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열심히 잘 키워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자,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 필요하시면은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 가격대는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게 우리 구독자님들 마음에 들게끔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영상 전에 이렇게 오늘은 레노필럼 구타퉁금, 자, 창이나 그런 에케 종류가 아니고 좀 색다른 레노필럼 구타퉁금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 농장 앞에서부터 저 멀리까지, 자, 모내기가 이렇게 끝났죠. 벌써 이틀 전에 모내기가 끝난 겁니다. 저희 농장 앞뒤 좌우 전체가 다 가까운 곳은 모내기가 다 끝났고요. 자, 이거는 지금 텍타. 자, 텍타를 이제 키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쪽 판매 영상 가는 데까지 거리가 있어 가지고 쭉 영상 한번 보시면서 리치아이금이 이제 잎이 막 나오죠. 겨울에서 봄 올 때 한참 보기 싫어지고 망가질 수 있는 건 망가지고, 봄이 되면서 이렇게 잎이 나오고 꽃이 나오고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리치아이금 상당히 많이 커지고 있고 자라고 있고, 상당히 많이 있죠, 리치아이금이. 자, 지금 리치아이금. 자, 이건 지금 미니마, 슈퍼 미니마, 화이트 미니마 대품들이 눈에 보이고 있고요. 자, 펠로타 멀리 보이고 있고, 샹티에가 이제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션샤인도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오는 길이 길어서 션샤인까지만 보시고 제 영상을 바로 이제 판매 영상으로 넘겼습니다. 자, 오늘 판매 영상을 할 품종 몇 가지 이렇게 보시고요. 자, 요즘 경기가 많이 둔화돼서 그런지, 자, 우리 매장 하시는 분들도 많이 못 움직이고 있고, 자, 예전만큼 이게 다육이가 활발하지 않습니다. 활발하지 않은 이유는 시장이 제가 항상 그랬죠. 수요와 공급. 그렇다고 공급이 많지 않은데 요즘 수요가 그렇게 많지 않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한숨 걸어서 걸르고 가는 그런 현상인 듯 합니다. 하여튼 잘 보고 잘 생각하셔서 선택하시면 좋고요. 그래도 오늘 영상은 판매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홀한 연꽃 금입니다. 자, 복륜금이고요. 지금 14.5cm 화분에 안에 꽉 찼습니다. 가득 들어 찼습니다. 잘 굳어져 있고요. 이거는 지금 5만원입니다. 황홀한 연꽃금 5만원. 자, 사이즈 좋죠? 자, 황홀한 연꽃금이 5만원이고요. 자, 이건 지금 스텔라입니다. 스텔라인데 환엽입니다. 환엽. 점점 점점 예뻐지고 있는 환엽 스텔라. 이것도 14.5cm 화분에 찰나면 조금 남았지만은 거의 차가고 있는, 한 80% 이상 차고 있는 환엽 스텔라.
환엽 스텔라도 5만원입니다. 사이즈가 큰 환엽 스텔라. 캘리포니아 에보니입니다. 캘리포니아 에보니의 특징은 라인이 지금 현재는 검붉은 라인이죠. 예, 새카만 라인으로 원종 에보니보다 두꺼운 복륜으로 물이 아주 잘 드는 특징을 갖고 있는 캘리포니아 에보니입니다. 자, 슈퍼클론하고는 또 다른 매력을 갖고 있는 캘리포니아 에보니. 자, 그 전에 판매했던 가격은 무시하고 14.5cm 화분에 들은 거 4만원에 보내드립니다. 4만원. 캘리포니아 에보니. 야생대화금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 자연군생 만들기가 상당히 어렵죠. 야생대화금 얼굴 하나짜리는 들은 많은데, 자, 군생입니다. 자연군생. 야생대화금은 2만원. 이건 13cm 화분에 군생입니다. 자연군생. 예, 자라는 속도도 상당히 느리고요. 자, 이렇게 예쁜데 좀 까다롭죠. 이렇게 만들기가. 야생대화금 2만원. 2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흑장미입니다. 흑장미. 흑장미가 이렇게 아름답게, 자, 흑장미 교배종도 제가 보여드렸고, 흑장미입니다. 흑장미. 흑장미도 자연군생. 더블더블 자연군생. 흑장미는 14.5cm 화분에 가득 차 있는 거 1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흑장미 15,000원. 흑장미는 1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에케의 대표 품종 아이리시 민트. 아이리시 민트도 물들미, 자, 이렇게 맑게 진초록에서 물이 들면 이렇게 맑은 느낌의 물이 드는 아이리시민트. 아이리시민트도 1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것도 14.5cm 화분에 완전 대품입니다. 꽉 차 있는 아이리시민트 15,000원. 자, 이거는 지금 다육경 300ml 스프레이입니다. 영양살균 해독이 되는. 자, 요거는 6만원 이상 구매하시면은 선물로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혹시 벌레 퇴치제가 필요하면은 교환 가능합니다. 다육경 300ml 스프레이 하나를 6만원 이상이면 선물로 드립니다. 자, 요즘 이제 살균, 살충, 영양 골고루 지금 해야 되는 계절이라고 말씀드렸죠. 많이 더워지기 있지만은 자, 살균, 살충도 철저하게 해주셔야 되고 영양도 해주셔야 되고, 자, 이 다육경으로 크기가 이렇게 크진 않지만은 소량으로 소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스프레이로 사용하시면 좋고요. 방향제나 벌레 퇴치제로도 사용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순식물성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 그냥 가정에서 마음 놓고 사용하셔도 되는, 자, 농약 성분이 아예 없는 순식물성 다육경입니다. 6만원 이상 구매하시면은 선물로 드리고요. 자, 아이리시민트가 15,000원, 흑장미도 15,000원. 이게 다 14.5cm 화분에 다 들어있는 겁니다. 야생대야금 군생은 2만원. 자, 2만원에 보내드리고요. 자, 지금 현재는 검붉지만은 검게 복륜 형식으로 아주 두껍게 물이 드는 캘리포니아 에보니 4만원. 자, 잎이 상당히 넓은 환엽 스텔라 5만원. 5만원입니다. 환엽 스텔라 5만원. 자, 황홀한 연꽃금, 완전 복륜금이죠. 이것도 14.5cm 화분에 있는 게 5만원. 이렇게 오늘 영상 보내드렸습니다. 요즘 이제 인기 있는 품종, 그 다음에 유행에 따라가는 품종. 인기 있는 품종은 본인이 주도를 해나가야 되는 거고요. 유행에 따라가는 거는 시장에서 이제 유행 있는 품종을 우리 구독자님들이 판단을 해서 따라갈 건지 말 건지 우리 구독자님들이 잘 판단해서 하셔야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요즘 이제 재테크 하시면서 투자를 하신 분들, 이제 6개월이 지나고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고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저랑 처음부터 시작하셨으면 한 1년 반이 됐을 거고, 자, 그 전에 영상까지 하면은 이제 2년이 좀 넘었죠. 같이 공부하시면서 하신 분들은 어떠셨는지요? 그리고 또 시중에서 일단 우리 구독자님들이 나름대로 하셨는데, 보통 한 1년 정도 지나셨는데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인지 저도 상당히 궁금하고 좀 데이터를 내놓고 싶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가까운 데 계시거나 시간 되시면 한번 놀러 오시고요. 아니면 전화나 문자로 주셔도 고맙겠고요. 사실 이제 피해 보신 분들보다는 그래서 성공 요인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았으면 좋겠고, 제가 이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본인이 선택해서 판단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신중을 위해서 천천히 가시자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니까요. 앞으로도 그런 부분 좀 신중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더 좋은 정보 제가 그때그때 알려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정보로 우리 구독자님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